욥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욥이 고난 가운데 깨닫게 되는 것은 참된 위로가 사람으로부터 말미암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또 하나 깨닫게 됩니다. 사실 욥의 세 친구들은 욥이 형편이 좋을 때는 정말 진실한 친구처럼 그렇게 여겨졌던 사람들이었겠죠. 그래서 처음 친구들이 왔을 때, 그리고 일주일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의 곁을 지켜주었을 때 욥은 아마 큰 위로를 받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 친구들이 입을 열기 시작하면서부터 욥의 마음은 찢겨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비수가 되어 마음에 꽂혔고, 그들의 판단과 정죄는 욥 안에 있는 그의 순전한 마음조차도 무너져 내리도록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욥은 그 친구들의 말들을 가만히 듣고 또 반박하고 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절실하게 깨닫는 것이, 그 친구들, 그 사람들의 말, 말은 자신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도 않고 위로나 격려를 줄 수 없다는 것, 사람의 말에는 소망이 없다는 것을 그는 절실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욥의 고백을 보면요, 친구들의 말을 뭐라고 규정하냐면 거짓말이요 쓸데없는 말이다, 그렇게 규정을 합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시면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죠. 자, 이제 욥은 판단합니다. 아, 이 사람들의 말은 다 거짓이구나. 아, 사람, 이 친구들이 아무리 말을 많이 한다고 해도 아, 이들의 말은 나에게는 절, 전혀 에, 쓸데없는, 쓸모없는 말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래서 오 절에 보시, 보시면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그렇게 말하면서 너희는 차라리 말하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때가 좋았다. 너희가 지혜라고 말하는 그것들을 떠들면 떠들수록 너희는 어리석어진다. 그러니까 침묵이 가장 귀한 지혜다.
어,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 정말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 여러분 그 사람 곁에서 오히려 말하지 않고 침묵하는 것이 그에게 위로가 될 수, 된다는 거죠. 아, 욥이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내가 사람의 말을 의지하지 않겠다. 사람의 말에 내가 위로를 받으려는 기대를 더 이상 하지 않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서 욥이 나아가는 곳이 어디입니까? 삼 절이에요. 삼 절 보시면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사람에게 소망을 찾을 수 없었던 욥은요, 믿음으로 결단합니다. 더 이상 나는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 이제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그를 붙들고 씨름하는 것만이 욥이 사, 자신이 사는 길임을 이제 깨닫는 것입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과 친구들의 이 언쟁은 끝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욥은 이 친구들에게 소망을 걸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는 이제 오직 하나님께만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를 살리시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그가 이제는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을 통해서 바뀌는 게 있다면요, 그것은 바로 방향입니다. 고난이 나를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고난은 새로운 출발을 하게 하는데요. 바로 내가 사람으로 나아가던 나의 삶의 방향, 어, 세상 것을 의지하던 나의 삶의 방향, 그것이 이제는 돌이켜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향 전환의 사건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어려움과 고통과 고난과 아픔과 상처를 허락하시는 이유, 그 이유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깨닫는다면 그것은 바로 내 삶의 방향이 전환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향해 나아가는 발걸음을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사람을 찾거나 재물을 찾거나 세상 영광을 찾거나 세상의 인기를 찾아서 헤매는 그 방황하는 발걸음을 하나님께로 돌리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욥은 이제 완전히 그 방향이 바뀌어요. 하나님께로만 나아가는 것입니다. 삶의 방향성이 전환되는 놀라운 사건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대부분 이 사건은요, 고난 가운데 일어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고난이 축복입니다. 자, 욥이 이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로만 나아가겠다, 더 이상 내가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겠다라고 하는 이 결단은요, 어디까지 이루어지냐면 십오 절 보십시오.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이것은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이 나를 죽이실지라도 나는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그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 죽겠다는 뜻입니다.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목숨 걸고 하나님 붙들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의지적 결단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욥이 방향이 전환되고 하나님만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 발걸음이 어디까지 이어지냐면 죽는 한이 있더라도로 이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신앙은요, 하나님 앞에서 죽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신앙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언제 죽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제도 말씀하셨죠? 언제 죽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 어떻게 죽느냐, 언제가 아니라 어떻게 죽, 살고 죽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언제 죽느냐, 어떻게 죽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누구 앞에서 죽느냐입니다. 내가 누구 앞에서 죽느냐. 하나님 앞에서 죽으면요, 죽음도 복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죽으면 죽는 것도 사는 길이 됩니다. 믿음으로 내가 죽음을 결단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살고자 하는 욕망, 욕망을 내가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면요, 드디어 거기에서 새로운 희망이 시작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욥이 목숨 걸고 하나님 붙들 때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욥의 인생 가운데 그 삶의 놀라운 영적인 회복을 그 안에 일으켜 주시는 것이죠. 욥, 야곱. 야곱도 어, 죽기를 각오하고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하는 겁니다. 그렇게 내가 하나님과 씨름하여 내가 이 자리에서 죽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복 아니면 나는 전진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신앙, 야곱의 삶의 방향이 전환되는 사건이잖아요. 그것이 바로 얍복강 나루의 방향 전환 사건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그 방향 전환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영적 방향 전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영적으로 방향, 방향 전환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내 육체를 치시기도 하시고, 내 자녀를 통해서 나를 치기도 하시고, 내 재정을 통해서 나를 치기도 하시고요. 여러 가지 사건과 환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목숨 거는 인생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께 목숨 거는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더 이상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재정과 건강과 내, 내가 손에 쥐고 있는 내 힘을 의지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께 목숨 걸고 주님 앞에서 죽더라도 난 주님 앞에서 죽겠습니다. 죽더라도 나는 은혜 안에 죽겠습니다. 그렇게 주님만 바라보는 하나님의 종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욥은 이제 압니다. 십이 절 보십시오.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이 무슨 말이냐면 어, 속담이나 토성, 어, 이 재, 재는 먼지잖아요. 또 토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재로 쌓은, 흙으로 쌓은 상이, 성이잖아요. 이것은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완전하심과 대비되는 하찮은 존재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욥의 세 친구들이 말하고 있는 지혜라고 하는, 그들이 소위 지혜라고 말하고 있는 그 지혜는요, 사실은 먼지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말했던 그 모든 어, 전승된 인간의 지혜, 인간적인 속담들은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거기에 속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더 이상 내 미련을 두지 않겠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사단의 말에 속지 마십시오. 이것 놓치면 죽는다. 건강이나 인간, 사람이나 관계나 그 어떤 것도요, 놓쳐서 죽는 것 없습니다. 우리가 놓쳐서 죽는 것 오직 한 가지, 하나님입니다. 은혜입니다. 말씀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세상에 속지 않겠다는 욥의 결단을 여러분 주목하여 보시고, 더 이상 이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고 거기에 더 이상 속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거기에만 내 생명과 소망을 거는 하나님의 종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인생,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리는 인생, 그 인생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죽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붙잡고 말씀에 목숨 거는 인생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더 이상 세상에 속지 않고 더 이상 세상에 미련 두지 않고 오직 말씀에 내 인생 거는 욥과 같은 인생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아침에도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삶의 모든 막힌 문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